박근혜 전 대통령 얘기도 지금 상황에서 빼놓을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앞서 이명박 전 대통령 얘기할 때 특수활동비 나왔잖아요. 그 특수활동비와 떼려야 뗄 수 없는 또 인물들이 있습니다. 조성진 기자, 어제 전직 정부, 전 정부의 또 국정원장 세 명이 나란히 또 첫 재판 받았어요.
네, 지금 그 어, 남재준 전 원장과 이병기 전 원장 그리고 이병호 전 원장이 어저께 국정원 특수활동비 뇌물 공여 혐의로 이제 재판을 첫 공판을 받았는데,
네. 네, 이 세 명은 박근혜 정부 시절이죠. 네네.
네, 모두 박근혜 정부 시절에 국정원장을 하셨던 분들이고, 이분들이 이제 모두 삼십육억 오천만 원 정도 상당의 국정원 특수활동비를 박근혜 전 대통령에게 전달했다.
네. 네.
이 혐의를 받고 있는 거거든요.
네. 네, 지난 일월에 기소됐나요? 네.
네, 그렇습니다.
네.
근데 재밌는 얘기가 그 박 전 대통령에게 배신감을 느꼈다, 뭐 이런 얘기가 나왔었잖아요.
네. 아하. 네.
이병기 전 원장이 했던 얘기인데, 그러니까는 제가 봤을 때는 본인들이 그 국정원 특수활동비를 건넨 것이 이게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이 사적으로 사용한 것이 이제 드러났지 않습니까?
네. 네. 네.
그런 것들에 대해서 그 나라를 위해, 나라 돈을, 나라를 위해 쓸 줄 알았는데 사적으로 쓴 것에 대한 어떤 그런 배신감이 있지 않았나, 이런 말을 한 것 같습니다.
네. 네. 지금 이병기 전 원장이 했던 얘기는 지금 뭐 씨지로 저희가 보여드립니다만 저희가 잠시 뒤에 다시 짚어보도록 하고요. 이병기, 어, 남재준, 사실 남재준 원장은 군 출신입니다. 또 한때는 뭐 당시 군 생활할 때는 부하들한테 많은 신망도 받았던 인물로 평가됐었는데 남재준 전 원장, 이병기 전 원장, 이병호 전 원장 세 명의 박근혜 정부 시절 국정원장 세 명이 나란히 첫 재판을 받았습니다. 세 명의 전직 국정원장이 나란히 법정 피고인석에 앉은 것은 이번이 처음이다, 이런 언론의 이 기사가 있지만요. 이거는요, 나라의 수치예요. 나라의 수치입니다. 정보 최고 수장들이 나란히 불미스러운 일로, 불명예스러운 일로 나란히 법정 피고인석에 앉은 것, 이거를 어떻게 봐야 되고 있, 봐야 되겠습니까? 그런데 그 전에요, 이 세 명이 영장심사, 구속 전 피의자 신문이라고 하죠. 영장심사를 받을 때 했던 말 좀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제 첫 재판에서 세 명의 국정원장들은 당연히 변호인들을 선임했겠죠. 그 변호인들은 모두 이런 얘기를 합니다. 청와대에 돈이 전달된 사실을 인정합니다. 그러면서도 지급한 돈이 국정 운영에 사용될 것으로 알았다. 이 말은 뭐겠습니까? 금품거래의 대가성과 고의성은 없다. 이런 입장을 분명히 밝혔어요. 그런데 앞서 얘기 잠깐 나왔습니다만 홍순빈 아나운서, 이병기 전 원장이 어제 첫 공판에서 공소사실, 검찰의 공소사실에 대해서 입장을 밝혔죠.
네.
뭐라고 밝혔습니까?
거기에서 이제 이런 입장을 밝혔는데요. 모든 것이 국가 예산 사용에 대한 저희 지식이 모자라서 나온 문제이므로 책임이 있다면 기꺼이 지겠다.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그렇게 올려드린 돈이 제대로 된 국가 운영을 위해 쓰였다면 하는 기대가 있었는데 기대와 반대로 된 것에 대해 안타깝게 생각한다.
네. 네.
심지어 배신감까지 느낄 정도였다. 뭐 이런 입장을 내놨죠.
이게요. 이인철 변호사님, 이게 이제 와서 이게 할 소리입니까?
그러니까요.
애초부터 주지 말았어야죠.
물론 이제 본인들은 변명을 하기를 아, 대통령이 달라고 하는데 어떻게 안 주느냐, 상관인데.
네.
근데 이런 법에도 이런 게 있어요. 상관이 지시를 하면 따라야겠죠, 부하들은. 하지만 위법한 지시, 불법적인 지시는 따르면 안 됩니다.
맞아요.
법적으로도.
네.
아, 본인이 정말로, 정말로 이 충절이 있으면 건의를 해야죠. 대통령님, 이거 정말로 이, 어떻게 쓰시는 겁니까?
네.
물어봐, 용도를 물어봤어야죠.
네.
그리고 이분들이 누굽니까? 대한민국에서 최고로 정보를 잘하는 그 정보 수장 아닙니까?
맞아요.
국가정보원장.
네.
그럼 과연 최순실 씨의 존재를 몰랐을까요?
하하.
몰랐으면 직무유기죠.
네.
제대로 일을 안 한 거 아닙니까? 셋 다.
네.
알고도 했으면 그건 범죄고요.
네.
어, 직무유기 아니면 뇌물입니다. 본인이 정말로 일을 열심히 했으면 최순실 존재 알고 대통령이 엄한 데 쓰는 걸 알고도 준 거예요.
네. 네. 네.
몰랐으면 일을 제대로 안 한 거고요.
제가 첨언을 한번 드리면요.
그럴까요? 네.
이 세 명의 전직 국정원장들이 모두 그 국정원 출신이 아니거든요. 남재준 전 원장은 군인 출신이고, 그리고 이병기 전 원장은 외교관 출신, 이병호 전 원장도 군인이자 외교관 출신이거든요.
네. 네.
그러니까 국정원, 국정 업무에, 국정원의 업무에 대한 어떤 전문 지식은 사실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볼 수가 있고, 또 하나 여기서 중요한 점은 이 세 명의 국정원장이 재임하던 시절에 국정원의 예산을 총괄하고 그리고 집행하는 기획조정실장은 한 명이었습니다.
네.
그러니까 이헌수 전 기조실장인데요.
음, 네. 아하.
그 한 분이었고, 그 기조실장은 어, 이건 여담입니다. 아무튼 그 박근혜 전 대통령의 상당히 총애를 받았다고 알고 있거든요.
그래요?
그래서 그 기조실장은 또 그 돈을 청납, 그 국정원 특활비를 청와대에다가 전달하는 것은 관례였다.
아. 네.
아마 이렇게 설명을 했다라고 이 세 명의 전직 국정원장들은 검찰 조사에서 진술을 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네. 네. 네.
제가 조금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그럴까요? 네.
에, 지금 이제 국정원에서 예를 들어서 대통령이 요구한다고 이제 그 국가를 위해서 쓰는 그 통치비라고 이제 하는 형태거든요.
네.
하지만 우리가 이걸 생각을 해봐야 됩니다. 사실 방금 말씀하셨지만 돈을 만약에 그런다라고 하면 다른 방법으로 전달이 가능합니다.
네.
예를 들어서 뭐 계좌로 송금을 한다라든가.
네. 네.
그런데 굳이 현금으로 바꿔서 그다음에 가방에 별도로 넣어가지고 어, 안봉근 전 비서라든가 이런 분들에게 은밀하게 전달을 했단 말이에요.
네. 네. 네.
과연 이게 국정원장 입장에서는 야 이게 정말 국가를 어, 위해서 쓰는 돈일까?
네.
또 통치비일까라고 하는 부분.
네.
이런 부분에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는데 지금 이분들의 주장도 일리는 있습니다.
네.
왜냐하면 국정원장으로서 국가수반이 대통령이 요구를 하는 금액을 거절할 수 없었겠죠.
네. 네. 네.
그럼에도 불구하고 전달하는 방식이라든가 이런 현금화 해가지고 이런 은밀하게 건네주는 방법에 대해서는 한 번쯤 생각을 해서 어 뭔가 대처를 해야 되지 않는 책임은 벗어나기 어려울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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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청자 여러분의 기억을 이천십육 년 십일월 이십구일 박근혜 전 대통령의 대국민 삼 차 대국민 담화 당시로 좀 돌려드릴까요? 그때 박 전 대통령이 이런 말을 하는데 같이 한번 들어보시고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
저는 천구백구십팔 년 처음 정치를 시작했을 때부터 대통령에 취임하여 오늘 이 순간에 이르기까지 오로지 국가와 국민을 위하는 마음으로 모든 노력을 다해왔습니다. 단 한순간도 저의 사익을 추구하지 않았고 작은 사심도 품지 않고 살아왔습니다.
사익을 추구하지 않았다. 박상희 소장님.
네.
한순간도 사익을 추구하지 않았다. 사심도 품지 않았다 했는데요. 검찰 수사 결과 이 특수활동비 삼십오억 넘는 특수활동비가요. 차명폰 요금, 의상실 운영, 그 최순실 의상실 운영이요. 기치료 대금, 그리고 이재만, 안봉근, 정호성 이 특활비 전달한 삼 인방한테 활동비, 휴가비 명목으로 특활비 지급한 사실 드러났어요. 그럼 이건 사익 추구한 거 아니에요?
네, 그렇기 때문에 이병기 전 원장이 정말 이렇게 이 국가의 돈을 유용할 줄은 몰랐다, 배신감을 느낀다라고 하는 얘기가 그 말과 일맥상통하는 얘기 같습니다. 이렇게 말도 안 되는 거에 쓸 줄 몰랐다라고 얘기를 하는 것인데, 저는 이제 질문이 정말로 이 내가 사익을 추구하는 것을 모르셨던 건지, 이렇게 쓰는 것은 어떻게 보면 내 공적 업무에 꼭 필요한 것이다라고 생각을 하셨던 건지, 정말 몰랐던 건지, 아니면 앎에도 불구하고 어떤 궁지에 몰린 상태에서 나는 그런 적이 없다라고 끝까지 이렇게 얘기를 한 건지, 그게 좀 궁금하고요.
네. 네. 하하. 그러니까요. 네.
연결해서 이 전 국정원장들도 내가 이렇게 주는 것이 이렇게 큰 잘못인지 몰랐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정말로 모르는 것인지, 아니면 지금 얘기하신 대로 모르는 것도 문제고 알면서 이렇게 쓴 것도 문제고, 어쨌든 그 책임에서 피할 수는 없다라는 생각이 드네요.
네. 하하. 네. 네. 때마침 오늘 박근혜 전 대통령에 대한 특수활동비 선거개입 재판도 열린다고 하니까 어떤 내용이 나올지 한번 또 지켜보겠습니다.
근데 특수활동비는 맞네요.
네네.
박, 박근혜 전 대통령이 특수하게 활동한 거잖아요. 일반적으로 아는 특수활동비 맞는데 하나 드리고 싶은 말씀이 뭐냐면 이 지금 아직도 이 국가기관이라든지 정보기관의 이 특수활동비가 다 나가는데요.
<laughs> 네네. 네. 네.
다 국민들 세금입니다.
그러니까요.
근데 우리들은 뭐라고 부르냐?
맞습니다.
눈먼 돈이라고 불러요.
맞아요.
눈먼 돈 마음대로 그냥 쓰지 마시고 정말로 국가에 위해 쓰시고 꼭 필요한 곳에 썼으면 영수증 첨부하시기 바랍니다.
네. 네. 자, 여러분께서는 지금 뉴스를 파헤치고 이슈를 터뜨리는 뉴스파이터와 함께하고 계십니다.